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공항에서 구매한 면세점 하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 탑승동에 있는 롯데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원래 몇 개만 사려고 했는데 사다 보니까 또 귀에 솔깃한 것들이 막 들려가지고 더 하나둘씩 더 사게 됐어요. 그래서 3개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베네피트, 그리고 랑콤, 그리고 맥, 이렇게 3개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우선 가장 많이 구매한 베네피트인데요. 베네피트에서 제가 최근에 막 훌라 구매하고 코랄리스타 구매하고 아이브로우 구매하면서 베네피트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애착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신제품도 나왔다고 해서 한번 들러봤는데 제가 이제 포어페셔널 아직 안 써봤거든요. 드디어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포어페셔널 3개를 구매했습니다. 3개를 묶어서 사면은 오히려 큰 거 하나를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이어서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1월에 나온 신상이라고 하는데 포어페셔널 포어 미니마이징 메이크업이란 제품도 하나 샀어요. 이 제품은 좀 특이한 게 꾹 짜서 쓰게 되는 그런 액체형, 리퀴드형 타입이거든요. 근데 특이한 게 이게 쿠션 제형으로 나왔어요. 뒤에 뚝 빼면은 이렇게 쿠션 미니 퍼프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얘를 뚝 짜줘가지고 한 두 방울 짜준 다음에 얼굴에 약간 모공 커버를 해주고 싶고 약간 무너짐이 많이 있는 곳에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은 좀 피부 결을 매끈하게 해주고 그리고 모공도 커버를 해주고 화장을 좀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제가 지금 오늘 한번 처음으로 직접 얼굴에 발라보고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오늘 하루 보내고 나서 지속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그걸 확인하면은 얘가 얼마나 기능이 좋은지 알게 되겠죠. 그거는 따로 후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블러셔죠. 갤리포니아 드림. 이런 블러셔 디자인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갤리포니아. 이거는 되게 골드 펄이 짜글짜글 들어가 있는 오렌지 코랄? 오렌지? 오렌지 느낌이 더 강한 코랄인 것 같아요. 짱 이쁘죠? 컬러가 진짜 지금 너무 이뻐요. 지금 저는 이렇게 골드 펄이 좀 자글자글 들어가 있는 이런 블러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내장돼 있는 브러쉬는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오늘 제가 발라봤거든요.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발색이 생각보다 진하게 안 돼요. 그만큼 진하게 발라주면 되겠는데 저는 한 두세 번 터치한 건데 여리여리하게 코랄빛을 싹 이렇게 생기게 돋아주게 해주는 그런 컬러라서 막 이렇게 골드펄이 너무 부담스럽고 그러진 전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애기 틴트들을 샀어요. 베네 틴트랑 포지 틴트 하나 미니어처를 구매를 했어요. 얘를 뭐 구매를 하면은 사은품을 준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구매했는데 포지 틴트랑 그리고 베네 틴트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 금액이 커가지고 이렇게 에코백도 추가적으로 사은품을 받았습니다.
짠! 맥에서는 한 가지 제품만 샀어요. 제가 strobe 크림을 그렇게 주구장창 유튜브를 보면서 듣고 주변에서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번에 strobe 크림이 또 새로 막 여러 가지 color corrector 개념으로 또 뭐 여러 가지 나왔잖아요. 그 중에서 저는 맥 strobe 크림 Hydratant Luminex Peach Light 컬러를 택했어요. 얘가 주로 많이들 쓰는 컬러이기도 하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톤 보정도 해주면서 피부를 자글자글하게 윤기 있게 해준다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직접 발라보니까 확실히 그 파데를 바르기 전에 피부를 되게 보드랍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좀 더 자글자글한 윤기가 더 많이 나서 저는 이 피부 표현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얘를 쓰고 나서. 그래서 오늘 진짜 너무 피부 메이크업도 마음에 들게 잘 됐고 아마도 포어페셔널이랑 이 strobe 크림 덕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랑콤입니다. 랑콤에서도 진짜 주구장창 유튜버들이 많이 좋아하는 추천하는 여러 가지 파운데이션 중에서 하나죠. 이 랑콤 땡미라클을 구매했어요. 저는 P02 컬러를 구매했고 지금 제 피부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되게 빠르게 잘 스며들고 그리고 되게 물광은 아니고 약간 자글자글한 윤광을 내줘요. 그래가지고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저는 되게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는 파데이면서 끈적이지 않는 파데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땡미라클이 완전 딱인 것 같아요. 지금 계절에도 되게 좋고 저는 여름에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땡미라클도 완전 만족도 완전 높아요. 사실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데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땡미라클부터 쓰고 나서 얘를 좀 쓰면서 조르지오 아르마니도 써봐야 되겠어요. 이게 핑크 베이스라 가지고 조금 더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옐로우 베이스보다 핑크 베이스가 훨씬 낫더라고요. 저는 화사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 구매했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최애 파데가 될 것 같아요. 아마도 투페이스트 이후로. 그리고 이거 립스틱도 구매를 했어요. 립스틱은 이번에 리뉴얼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앱솔루 루즈 198호 루즈 플램보얀트라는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얘는 위에 장미 버튼을 똑 누르면 밑에 쏙 나와가지고 되게 케이스가 좀 이뻐요. 고급지고 이렇게 딱 랑콤 써있고 오렌지 지금 바르고 있는 거거든요. 오렌지, 레드 오렌지 느낌이 되게 쨍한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원래 이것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오렌지를 사고 싶었는데 매장 점원이 머리 색이 밝으니까 그냥 쨍한 컬러 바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이걸 추천해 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어제 매장에서 테스트 겸으로 그냥 대충 바르고서 돌아다녀 봤는데 이게 지속력이 정말 갑이더라고요. 그리고 립스틱인데 각질 부각도 안 되고 진짜 너무 놀랐어요. 좀 지속력이 진짜 놀랐어요. 착색이 되면서 좀 오래되는 건지 오래 가는 건지 몰라도 저는 어제 막 먹고 막 마시고도 했는데 입술에 다 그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완전 인생템 되리라 지금 기대 중입니다.
약간 좀 제가 많이 늦긴 했는데 <laughs> 랑콤 마스카라 있잖아요. 이거 휘어있는 마스카라. 짜잔. 요거. <laughs> 요거. 네. 요거 제가 드디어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어떤 유튜버분들은 되게 좋아하고 어떤 유튜버분들은 좋은지 모르겠다 하는데 저는 오늘 처음 발라봤는데 저한테는 진짜 잘 맞아요. 저처럼 숱이 많고 되게 속눈썹이 좀 길고 풍성한 속눈썹에 속하시는 분이라면은 이걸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름 컬링 고정도 되게 잘 되고 그리고 더 속눈썹을 길게 이렇게 연장해주고 저는 약간은 좀 뭉치듯이 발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랑콤 마스카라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한 올 한 올 너무 잘 올라가고 언더에 발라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완전 저도 만족도가 높아요. 전반적으로 랑콤 제품 다 처음 써보는데 만족도가 높아서 되게 신기해요. 저랑 잘 맞는 브랜드인가 싶기도 하고 이렇게 면세점 하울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 당장 여행 떠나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면세점으로 달려가서? 이게 한 번 사기 시작하면은 약간 그 장벽이 허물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면세점에서 이렇게 뭘 구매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를 하고 나니까 이게 어렵던 게 확 사라지니까 다음에 여행 갈 때는 계속 면세점에서 뭔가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두렵긴 한데 다음에는 좀 어플로 이용해가지고 좀 미리 구매를 해보려고요. 이게 포인트랑 이런 게 좀 미리 온라인 구매 같은 걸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유튜버님들 영상 보고서도 얻은 팁인데 그래서 다음에는 미리 좀 온라인에서 예약을 하고서 딱 픽업을 해가도록 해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저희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그때그때마다 모든 댓글 하나도 빠짐없이 대댓글을 다니까 저와 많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